1948년 제헌의회에서 처음으로 헌법을 만들 당시에는 상해 임시정부를 모델로 한 의원내각제를 채택했었습니다. 그 후 당시 국회의장이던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 대통령 중심제로 바뀌게 되었죠. 그리고 박정희 유신정권 체제에서 그 폐해가 극에 달했습니다. 제2공화국 헌법을 빼곤 줄곧 대통령제를 유지해온 결과는 어떻습니까? 대통령 선거에서 이기기 위한 극단적인 대립과 투쟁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적대적이고 비타협적인 정치 문화를 고착시킨 주범으로 대통령제가 거론되면서 이제는 의원내각제를 채택해야 한다는 시대의 요구도 거세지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서울대학교 홍준영 명예교수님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내각제는 4.19 혁명으로 성립된 제2공화국에서 처음 채택한 정부 형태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4.19 혁명으로 물러난 뒤에 윤보선 씨가 헌정사상 유일한 의원내각제 정부의 대통령을 역임했습니다.
내각 책임제 정부 형태인 제2공화국의 대통령은 정치적으로 중립해서 국가의 원수로서 나라를 대표하고 국무총리 지명권과 긴급 재정 처분권 그리고 국군 통수권 등 중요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역사 속에서 단 한 번 있어본 4월 민주혁명이
내각 책임제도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서.
그 이후 5.16 쿠데타로 박정희 정권이 탄생한 이래 줄곧 대통령제가 유지되어 왔기 때문에 의원내각제는 우리에게 그렇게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더욱이 5.16 군사정부가 3년 가까운 세월 동안 의원내각제의 장점보다는 단점을 의도적으로 부각해서 자기도 모르게 세뇌된 측면도 없지 않습니다. 권력의 자의적 행사라든가 국회의원의 도덕성 문제, 이런저런 문제들을 거론하며 권력의 중심이 국회로 넘어가면 정권이 부패할 우려가 크다. 정파 간의 갈등이나 대립에 따른 이합집산으로 정국이 혼란에 빠지거나 불안정해질 가능성이 크다는 등 의원내각제의 부정적인 면만을 강조해왔고, 부지불식간에 학자들조차도 그런 얘기에 동조하는 경향이 나타났던 것이 사실입니다. 일본이 의원내각제를 채택하고 있다는 것 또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의원내각제를 꺼리게 된 이유 가운데 하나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세계 각국의 정부 형태를 조사해 보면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선진국들은 대체로 의원내각제를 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알고 계셨는지요? 이런 나라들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어쩌면 부지불식간에 당연하게 여겼던 의원내각제의 부작용이 거의 실제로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선진국 클럽의 경우 대부분 의원내각제를 채택하고 있지만 정국의 불안정과 혼란보다는 국민의 여론을 잘 반영하고 정치와 정책의 변화에 대한 요구를 더 잘 충족시켜 나가는 긍정적인 측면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의원내각제는 말 그대로 내각 구성에 대한 책임이 의회에 있고 국회의원이 직접 내각의 일원으로 참여하기 때문에 대통령제보다도 더 책임감을 느끼고 정치활동을 해 나가도록 해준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통령제에 대한 선호가 의원내각제나 이원집정부 등에 비교해서 월등히 높게 나타납니다. 87년 시민항쟁은 대통령을 직접 우리 손으로 뽑게 해달라는 국민적 여망을 표출한 그런 결정적인 계기였고, 그 결과 대통령 직선제가 부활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대통령 없는 정부란 상상하기조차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실례로 2023년 4월 2일에 한국행정연구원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한국 정치 양극화와 제도적 대안에 관한 국민인식조사라고 이름 붙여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69.1%가 미국식 4년 중임 대통령제를 선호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대통령제와 의원내각제 그리고 이원적 집정부제 등을 놓고 어떤 정부 형태를 택할 것인지는 고려해야 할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거기에는 설계와 실행 모든 면에서 불확실성이 너무 커서 수학 문제 풀듯이 딱 떨어지는 모범 답안을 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비교 헌법학적 조사나 비교 정치론적 접근으로도 현행 체제의 결함이 너무 심각하게 드러나서 다른 대안을 찾을 수밖에 없는 극히 예외적인 상황이 아니라면 정부 형태에 대한 모범 답안은 나오지 않을 겁니다. 각국의 역사적 배경이나 정치 문화의 차이, 그때그때 시대 상황의 변화, 사람들의 정서, 언론의 역할과 여론 형성 과정 등 너무 복잡한 인과관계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선진국에서 채택한 정부 형태를 원형 그대로 수입해 실행한다고 해서 그 원산지에서의 성공이 우리나라에서도 그대로 나타나리라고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어떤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